자, 이제 무효인 법률행위 관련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우리 무효인 법률행위는 그런 게 있었죠. 효력 규정에 위반한 법률행위 있었고요. 또 하나가 반사회적 법률행위, 그다음에 불공정한 법률행위, 그다음에 통정 허위 표시, 그리고 이제 애매한 것이 비진의 의사 표시라는 개념이 하나의 이슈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103조에서는 문제, 지금까지 거의 2년에 한 문제 구성하는 게 이중매매 적극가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적극가담은 이중매매. 요건 앞에서 본 것처럼 바로 민법 103조 위반, 자, 반사회적 법률 행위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그럼 미리 다 외워야 돼. 자, 반사회적 법률 행위에 해당되면 뭐가 되고? 무효가 되고, 선의 제3자라고 할지라도 어떻다? 보호받을 수 없다. 끝이에요. 그래서 자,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자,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X 부동산에 대해서 을이라는 사람에게 자, 매매 계약을 체결합니다. 현재 소유자 누굽니까? 여전히 갑입니다. 따로 등기 넘겨줬단 말이 없으면 어떻다? 여전히 갑이 소유자가 되게 된다. 자, 그런데 등기 넘겨주기 전에 갑이 누구한테? 병한테 자, 이 부동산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게다가 뭘 해야 된다고요? 등기까지 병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법률 행위에 따른 부동산 물권 변동은 등기해야지 어떻다? 효력이 발생한다. 그래서 병은 일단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다. 일단 논의의 출발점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항상 문제에서는 뭐라고요? 이 병이라는 사람이 어떻다? 적극 가담을 하게 된다. 이게 뭔 소리냐면 갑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야, 너 을한테 아직 등기 넘겨주지 않았지. 그러면 내가 금액을 두 배를 쳐줄 테니까 나한테 팔고 나한테 등기를 넘겨다오. 이렇게 적극 가담을 하게 된다. 그래서 등기까지 넘겨받았다라고 했을 때, 자, 이중매매 적극 가담, 이건 뭐가 되니까? 무효가 되니까 설령 등기를 받았다 할지라도 병은 소유권 취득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거. 그럼 문제가 너무 쉬워. 그래서 문제를 약간 응용을 해. 이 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 어떤 사람이, 자, A라고 하는 사람이 뭘 할 수 있다? 바로 대리인이 돼서 A라고 하는 사람이 병의 대리인이 돼서 바로 대리인이 적극 가담을 했다라고 전제합니다. 그래서 뒤에서 대리인이 공부하게 되겠지만은 대리행위가 됐다. 대리행위라고 하는 것은 결국 본인에게 그 효력이 귀속되게 된다. 그래서 대리인이 적극 가담했다라고 할지라도 이 등기 자체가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그래서 어떻다고요? 자, 바로 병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슈가 될 테고, 한편 현재 병한테 소유권 등기가 있는 상태에서 갑을병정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 꼭 내막을 몰랐던 선이다라고 전제가 되게 됩니다. 선이라고 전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등기가 갑을병자 정한테 넘어갔을 때 정이 자 소유권을 자 아니구나 갑을병정 맞구나 해서 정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게 될 것이냐 해서 민법 103조 자 103조 위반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되면 이건 절대적 무효라고 해서 선의 제3자도 보호받을 수 없다. 그래서 정은 어떻다? 소유권 취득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안을 이제 정리를 한번 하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얘기 빼버리고요. 이게 지문이 5개가 나와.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골라야 되는 건 한 개밖에 없거든. 그럼 지문 4개는 개쓰레기야. 이 문제는 답이 무조건 4번 내지 5번에서 구성을 했던 게 100%였었고요. 100%였었고, 그러니까 이중매매 적극가담이란 문장이 시험 지문 속에서 나오게 되면은, 자, 지금 제2매매 계약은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라고 할 것. 그런데 너무 쉽단 말이야. 그래서 작년에 하고 26회 때 나왔던 문제가 대리인 제2 매수인의 대리인이 적극 가담을 했다. 그러면 이제 어차피 본인에게 법적 효력이 귀속되기 때문에 제2 매매 계약은 어찌됐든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라고 할 것. 그 다음에 적극 가담은 이중 매수인으로부터 제2 매수인으로부터 이것의 등기를 넘겨받은 사람은 소유권 취득할 수 있다 없다? 취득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자, 저당권 취득할 수 있다 없다? 취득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가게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문제는 아주 복잡해요. 자, 문제는 엄청 길게 사안들을 길게 써놨는데 이중 매매 적극 가담은요. 자, 이 매매 계약 뭐가 되고 무효가 되게 될 거고, 자, 설령 선일자라도 제3자 취득할 수 없다. 근데 거기 제가 자료 정리해 놨어요. 뭐라고 나왔냐면 틀린 것을 고르시오 라고 돼 있죠. 자료에 틀린 걸 고르시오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가 돼? 유효라고 하는 거. 두 번째가 뭐가 된다? 취득한다. 이게 이제 다 틀린 표현이야. 지금까지 16년 동안 단 한 번도 어긋남이 없이 이중 매매 적극가담 문제를 물을 때는 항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는 명제를 구성을 하고요. 틀린 것은 결국 이제 유효, 무효에 대응해서 뭐라고? 유효라는 표현을 쓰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취득하지 못한다라는 표현 대신에 어떻다? 취득한다. 100%입니다. 100% 아주 단순해. 그냥 4번, 5번 중에 찾아보면 이걸 꼭 뭐라고 어쩌고저쩌고 가슴 겁나 아픈 사연을 제시하면서 유효임을 주장할 수 있다. 유효이다 라고 해서 틀리게 뽑아주거나, 자, 선의 제3자가 자, 조실 부모하고 등등등 가슴 겁나 아픈 사연을 제시하면서 그래서 결국은 권리를 취득한다 해서 틀렸다고요. 그래서 아예 이중 매매 적극 가담 들어가면 무조건 무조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뭐라고요? 틀린 것을 고르시오 라고 나왔었고, 그때 답은 유효 또는 뭐가 된다? 취득한다. 요걸 머릿속에 담으셔야 돼요. 요걸 머릿속에. 그러니까 내용을 볼 것도 없어. 이 문제는 이제 이해가 되셨으면 이중 매매 적극 가담이란 말만 나오게 되면 무조건 뭘 고르시오? 틀린 것을 고르시오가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그때 답은 뭐라고요? 유효라든가 취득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100% 답을 구성을 합니다. 근데 이게 결코 쉽지 않아요. 지문 길이가 억수로 길게 나오고 듣도 보도 못한 말들이 막 튀어나오기 때문에 엄두가 안 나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걸 외우시라고. 이게 뭐 제2매매계약은 뭐 적극 가담은 2매매계약은 무효이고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해서 뭐라고요? 유효하고요. 제3자 취득한다. 이렇게 그냥 다이렉트로 답을 구성한다고. 나중에 기출문제 한번 쭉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이 공식에 따라서 이게 맞는지를 확인해 보시라고. 절대 이거는 이렇게 풀지 않으면 1분 안에 풀 수 없는 그런 문제 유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공정한 법률행위. 요거는 이제 사례형이 아니라 용어의 정의를 가지고 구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자, 본심객, 대일객 이렇게 가야 되죠. 본인 심리적 원인, 객관적 가치, 대리인 일반적 거래 경험 부족, 그 다음에 객관적 가치해서 본심객, 대일객 이렇게 끊어가시면 돼. 그래서 다시 불공정한 법률행위 민법 104조에서 규정하고 있고요. 절대적 무효의 한 예시로서 선의 제3자도 보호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이제 전제를 하고요. 이게 이제 불공정한 법률행위라고 하는 것은 공박 플러스 현전 불균형 또는 무경험 플러스 현전 불균형, 그 다음에 경솔 플러스 현전 불균형, 이렇게 어느 하나에 해당이 되게 되면 이건 뭐가 되고 불공정한 법률 행위가 되게 될 것이고, 불공정한 법률 행위가 되게 되면 선의 제3자도 보호받지 못한다. 여기서는 이제 사례를 만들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가 현전 불균형인지 사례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용어의 정의처럼 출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자, 먼저 공박 관련해서 본심객 있다고 외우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 공박이라고 하는 거 항상 이제 대리인 얘기를 첫 번째 얘기부터 가볼까요? 공박의 범주에는 심리적 원인에 의한 공박이라는 것도 포함이 되게 된다. 해서 꼭 경제적으로 곤궁하지 않다라고 할지라도 심리적으로 막 쫓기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을 누가 사겠다고 했을 때 시가가 1억짜리인데 어쩌저쩌 쫄아가지고 바로 3천만 원에 매도했다라고 만약에 한다면 그건 경우에 따라서 공박이 되게 될 수도 있겠고, 현전 불균형이라고 전제가 되게 되면 이때는 바로 민법 104조 위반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대해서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그래서 아무런 법적 효력도 발생하지 않는다. 한편 대리인이 일정한 법률 행위를 함에 있어서 자, 본인을 대리해서 대리인이 이 부동산에 관한 매매 계약 등을 체결을 했다. 근데 자, 이때 공박이라고 하는 것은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기준으로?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 요게 하나씩 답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전 불균형이라고 하는 거. 이건 이제 그 법률행위 당사자의 주관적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뭘 기준으로 판단한다? 바로 객관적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 요렇게 해서 자, 공박은 심리적 원인에 의한 것도 포함이 될 테고, 그 다음에 대리 행위에 있어서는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 다음에 법률행위의 객관적 가치라고 하는 거 이렇게 보셨고요. 무경험이라고 하는 거. 자, 일단은 일반적인 거래 경험의 부족을 가리켜서 무경험이라고 정의를 한다. 특정한 영역에서 경험 부족을 무경험이라고 부르지는 않는다. 자, 그리고 나서 만약에 대리인이 일정한 법률행위를 했을 때 이게 민법 104조 위반 무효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대리인이 무경험이라는 요건을 충족해야 되고, 그 법률행위 내용 자체가 법률행위 당시 객관적 가치에 어떤 현전 불균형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때 소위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되게 된다. 그래서 결국은 외우실 게 뭐라고요? 자, 공박이라고 하는 거, 본심 이렇게 가는 거죠. 공박은 뭐가 되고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그다음에 심리적 원인도 포함을 하게 된다. 자, 그다음에 무경험이라고 하는 거, 대일이라고 하는 거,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될 테고 일반적인 거래 경험의 부족을 얘기한다. 그 외에 제일 마지막에 나왔던 것이 바로 현전 불균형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논함에 있어서 현전 불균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된다? 바로 법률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객관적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된다. 요거 틀리게 뽑을 때 주관적 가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불공정한 법률 행위라고 하는 것은 자, 어떤 거래, 물건에 관한 거래 과정에 있어서 일반 당사자의 무경험이나 또는 공박 등을 이용해서 타방 당사자가 이 경제적으로 큰 이득을 얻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조항이 될 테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거래가 아닌 무상계약 등에 있어서는 어떻다? 바로 소위 불공정한 법률 행위에 관한 조항을 적용할 수 없다. 자, 이런 경우 있다 하십시다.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 심리적으로 이런저런 이유가 있어서 이 강제집행을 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자, 이거 뺏기느니 누구한테 주겠다, 뭐 을한테 주겠다라는 마음으로 소위 이걸 넘겨줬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돌려달라. 불공정한 법률이니까 돌려달라. 이것은 어떻다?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불공정한 법률 행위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뭘 의미를 하게 된다. 바로 일반적인 거래 과정에서 공박이나 무경험 이런 것 때문에 재산상 손해를 크게 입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드는 조항이 불공정한 법률 행위가 된다. 그래서 무상계약 또 이제 경매 이런 데서는 어떻다? 바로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한 조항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미 우리 자료에 나와 있지만은 그렇게 나왔었죠. 이 객관적 가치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주관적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런 식의 지문이 해서 답이 됐던 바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부담 없는 증여 이런 데 있어서 불공정한 법률 행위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이런 식으로 틀리게 구성이 됐습니다. 적용 배제가 되는 게 무상계약, 경매에 있어서는 불공정한 법률 행위에 관한 조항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할 거예요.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심하고요. 대일, 일대, 대일, 일대, 뭐 순서 어느 쪽이 됐든 간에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객관적 가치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게 되면 시험 문제 지문에서 막히는 게 한두 개 있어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본심, 대일, 일대, 본심, 일대, 본심, 일대, 본심, 일대가 낫구나 해서 본심, 일대, 본심, 일대가 제일 낫다 해서 본심, 일대, 본심, 일대 뭐야? 자, 공박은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심리적 원인에 의한 것도 공박의 범주에 포함된다.
무경험이라고 하는 거 일반적인 거래 경험의 부족을 얘기한다. 그리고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 외 객관적 가치, 본심일 때 이거 좋다. 본심일 때, 본심일 때 이거 좋네. 그래서 요게 불공정한 법률 행위 정리합니다. 자, 지금 이제 민법 103조 위반 이중매매 적극 가담에 있어서 제2매매 계약은 어찌됐든 무효가 될 것이고 선의 제3자 보호받지 못해서 선의 제3자 그 권리를 취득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무조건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고 해서 바로 유효라든가 또 취득한다 이런 것들이 틀린 표현. 그 다음에 이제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키워드가 본심일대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객관적 가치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공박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또 심리적 원인에 의한 공박도 포함이 되게 된다. 그래서 나중에 객관적 가치가 현재 균형을 잃게 되면은 그때는 뭘 주장할 수 있다? 바로 불공정한 법률행위 무효를 주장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식의 취지. 그 다음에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거래 경험의 부족, 바로 이것이 무경험에 관한 개념, 역시 객관적 가치. 그러나 무상계약 등에 있어서는 소위 불공정한 법률 행위에 관한 조항을 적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논의할 주제가 자, 바로 무효인 법률 행위 중에서 통정허위 표시라는 개념하고요. 비진의 의사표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통정허위 표시에서는 주요 이슈가 되게 되는 게, 자, 일단은 앞에서 공부했던 절대적 무효와 대응해서 서로 짜고는 의사표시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나 선의 제3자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다? 보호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외우실 게 뭐라고요? 선의 제3자 소유권을 취득을 하게 된다라고 해서 사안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이중매매 적극가담이랑 비교해 돼 갑소유의 X 부동산에 대해서 을과 제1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갑과 병이 제2매매 계약을 체결해서 병 명의로 등기가 넘어가게 된다. 이게 이제 이중매매. 그럼 누가 소유권을 취득합니까? 병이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런데 항상 시험 문제에서 뭐라고요? 이 병이 적극 가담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병은 어떻다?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 이거 무효가 된다. 103조 위반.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내막을 모르는 정이라는 사람 꼭 선의가 라고 전제를 해서 구성하죠. 그래서 정이라는 사람은 어떻다? 자, 절대적 무효에 해당되니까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 자, 근데 통정 허위 표시는 이런 논리 구조죠. 갑이라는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어서 을과 짜고서 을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넘겨주게 됩니다. 그럼 을 명의 등기는 소위 서로 짜고 하는 의사표시, 통정 허위 표시가 걸려서 무효가 되게 된다. 무효가 된다. 자, 근데 을이 현재 자신의 명의로 등기가 되어 있는 것을 이용을 해서 이 내막을 모르는 선의 제3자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줬다라고 했을 때 병이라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게 될 것이냐. 예, 병은 당연히 어떻다? 소유권을 취득을 하게 된다. 근데 항상 문제를 구성할 때 자, 과실이 있는 자, 제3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요. 그래서 과실이 있든 없든 간에 병이란 사람은 어떻다? 소유권을 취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통정 허위 표시가 가장 쉬운 문제 유형이 바로 병은 어떻다? 소유권 취득한다. 그래서 통째로 외워버리는 거야. 앞에서 이중 매매 적극 가담이 되면 선의 제3자라고 하는 사람 뭐가 된다? 정이 된다. 정은 소유권 취득할 수 없고 병은 어떻다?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병은 소유권 취득할 수 있고요. 정은 어떻다? 소유권 취득하지 못한다. 이게 통정 허위 표시의 첫 번째 이슈. 두 번째 검토하게 될 게, 자, 지금 3자인데 선의 제3자의 범주에 제외가 되는 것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 해서 자, 통정 허위 표시에서 보호받는 선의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는 것들이 겁나 많고요. 포함되지 않는 것이 두 명 있죠. 그래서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라고 하는 것은 어떻다? 선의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여기 다른 거 외울 것도 없고요. 그냥 무조건 지금까지 16년 동안 나왔던 문제에서는 선의 제3자에 포함되지 않는 것 두 가지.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라고 하는 것. 그래서 자, 지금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 할 때 얘 같은 얘기고요. 자세히 볼 거 없고 뒤만 보는 거야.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는 어떻다? 선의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 문제는 보통 박스형 문제를 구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보호받는 제3자끼리 연결한 것은 그럼 뭘 빼야 돼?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를 빼면 된다. 또는 이제 보호받지 못하는 보호받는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 것끼리 연결한 것은 뭐라고요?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는 선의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이슈. 자, 지금 29회 30회 연속 나왔던 개념이죠. 은닉행위라고 해서 증여유효, 매매무효라고 하는 거. 증여유효, 매매유효. 자, 다시 증여유효, 매매무효라고 해서 아예 통째로 이거 외우고 들어가셔야 돼. 그래서 자, 은닉행위 간단하게 사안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닉행위라고 하는 거. 일단 통정 허위 표시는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이게 이제 전제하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등기부를 보니까 어떤 식으로 돼 있었냐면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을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자, 지금 매매를 원인으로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다. 근데 실제 갑과 을 사이에는 매매가 없었다. 그리고 사실은 여기에 뭐가 포함되어 있었다? 증여라는 개념이 포함이 되어 있었다. 근데 증여 형식을 빌리게 되면 세금을 많이 내기 때문에 갑과 을이 작당을 하여 매매로 짜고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다. 우리 민법에서 통정한 허위 의사표시는 뭐가 되고 무효가 되게 된다. 그래서 매매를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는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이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을 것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 판례에서는 증여라고 하는 것이 비록 숨겨져 있어서 보이지 않지만은 분명히 증여가 있었던 사안이니까 이 사안 증여는 유효한 것이 되게 된다. 그래서 결국은 실체 관계하고 등기부의 내용이 일치하기 때문에 이때는 바로 을이라는 사람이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을 하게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을의 소유권을 취득하기 때문에 얘가 뭐 병한테 팔든 악이든 선이든 상관없어 누구한테 팔든 말든 뒤쪽은 다 어떻다? 유효한 것이 되게 된다. 해서 은닉행위 29회 30회 연속 나왔던 주제가 바로 매매 무효, 증여 유효. 그러니까 통정 허위 표시가 딱 나오게 되면 일단은 내용을 몰라도 머릿속에서 선의 제3자는 싸가지 없어도 다 보호받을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 그 문제 선의 제3자에 포함되지 않는 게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는 선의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 문제는 되게 감사한 문제. 보통 박스형으로 구성을 해버리기 때문에 딱 떨어지는 문제고요. 세 번째 이슈가 되는 게 29회 30회 연속 나왔던 거. 자, 증여 유효, 매매 무효라고 하는 거. 이게 바로 뭐가 된다? 통정 허위 표시 끝이야. 이렇게 끊어서 간다고. 아까 우리가 이렇게 봤었잖아요. 이중매매. 다시 민법 103조 얘기할 때 이중매매 적극 가담하면 틀린 걸 고르시오. 유효라든가, 자, 선의 제3자 뭐 취득한다. 이렇게 하면 틀린 표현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본심일 때 이렇게 외우자고 그랬어. 자, 우리가 불공정한 법률을 행위할 때 궁박이라는 키워드에서 나오는 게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심리적 원인도 포함된다. 무경험이라고 하는 거 일반적인 거래 경험의 부족을 얘기하고 대리인도 포함을 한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현전 불균형, 이때 현전 불균형 여부는 객관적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러나 일반적인 거래가 아닌 증여 등에 있어서는 무상계약에 있어서는 어떻다? 소위 민법 104조 조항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통정 허위 표시라는 주제에서 이슈. 자, 제3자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취득을 한다. 근데 꼭 싸가지가 없다고 얘기한다고 해서 이중매매 적극 가담처럼 절대적 무효에 있어서는 선의 제3자 보호받지 못하지만 통정 허위 표시에 있어서 선의 제3자 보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할 것. 두 번째, 선의 제3자에 포함되는 거, 본인과 수익자, 본인과 제3자는 선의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은닉행위, 증여는 유효가 되고 매매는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이렇게 이제 그림을 잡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외우시는 거야. 그래서 읽어보지 말고 이게 속달이 돼야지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 통정인지 뭔지를 봤을 때 이 주제 본심일 때 이런 식으로 딱딱딱 떠올리게 되면은 설령 여기서 답이 안 나오더라도 답이 뭐라고요? 거의 손을 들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대부분 이 공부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공부를 안 해. 듣고 이해하고 이해했다고 해서 마음의 평화를 얻어버려요. 안 돼요. 그냥 불공정한 법률의 경우는 본심일 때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을 만드셔야 돼요. 뭐 제가 만들어 드린 것도 있겠지만 본인이 만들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셨고, 비진의 의사표시 첫 번째 포인트, 비진의 의사표시가 뭐냐? 농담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해서 우리 시험용으로 비진의 의사표시에 포함되는 거 일괄사직. 요거는 뭐가 된다? 비진의 의사표시. 시험 지문 구성할 때 점점점 엄청 길게 깔아놓고 비진의 의사표시에 해당한다, 포함한다 이런 식으로 지문을 구성해. 그러면 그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일괄사직 있으면 어떻다? 비진의 의사표시가 맞고요. 일괄사직 없으면 어떻다? 비진의 의사표시가 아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갖추실 것. 자, 두 번째 이슈. 이게 좀 짜증나지. 무효가 되는 경우도 있고 유효가 되는 경우도 있다 해서 이게 제일 어려워. 자, 103조 위반 뭐가 됩니까? 무효. 불공정한 법률행위 뭐가 됩니까? 무효. 이렇게 딱 떨어진다고. 통정 허위 표시 뭐가 됩니까? 무효. 진의 아닌 의사표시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 몰라. 알았거나 상대방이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뭐가 되고 무효가 되게 돼. 몰랐고 알 수 없었다. 선의 무과실은 어떻다? 유효가 되게 된다. 이게 힘들다니까. 다른 것처럼 딱딱 무효, 유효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얘는 유동적 무효가 되고 딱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좀 힘들어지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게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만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제가 그런 예를 들었잖아요. 자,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을한테 1억짜리 자동차를 한 대 사주겠다라고 자, 얘기를 합니다. 소위 그래서 듣던 을이라는 사람이 그래 사다오라는 증여계약이 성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갑은 얘기해놓고 잊어버렸어. 농담한 거니까. 근데 을이 와서 나중에 왜 채무를 이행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시비를 걸게 된다. 그랬을 때 아, 그 농담이었는데 라고 하는 거. 이게 이름 아니 뭐가 된다? 비진의 의사표시. 그럼 농담이었으면 법적 책임을 진다, 지지 않는다? 농담이면 법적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질 수도 있고 안 질 수도 있는 거지. 그거 봐봐. 농담이면 법적 책임을 진다, 안 진다. 그러면 제가 책임을 안 지지, 무효지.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이게 알면서 계속 당한다니까요. 다른 데랑 틀리다고 이게. 딴 건 유효, 무효 딱딱 떨어지는데 비진의 의사표시의 경우에는 어떻다? 유효나 무효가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자동차 한 대를 사주기로 했다고, 증여하겠다고. 그래서 좋아, 사줘 이렇게 했는데 이때 자동차를 사줄 의무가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된다고. 이게 농담이라고 전제를 했을 때, 소위 비진의 의사표시에 해당이 된다고 했을 때. 자, 근데 이게 농담이라는 사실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라면 어떻다? 전혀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자동차를 사줄 형편이 전혀 안 되는 어려운 사람이야. 근데 자, 을한테 크리스마스 때 내가 차 한 대 뽑아줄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이것은 누구 분명히 을의 입장에서 농담이라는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가 있었기 때문에 어떻다? 무효이고, 무효이기 때문에 갑은 을에게 자동차를 사줄 의무가 없게 된다. 이런 논리 구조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하나의 축이 되게 될 것이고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재벌가 아들이야. 그냥 뭐 몇십억, 몇백억 돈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근데 자동차를 한 대 사줄게라고 얘기했다고. 그러면 상대방이 자, 바로 진의 아님. 설령 농담을 했다 할지라도 몰랐고 알 수가 없었다라고 하면 어떻다? 이것은 유효한 것이 되게 된다. 그래서 유효한 것이 되기 때문에 갑은 을에게 자동차를 사줄 의무가 있다. 그래서 이게 이 파트가 이게 좀 짜증나게 돼 있어. 다른 건 딱딱 떨어지는데 이게 애매하게 돼 있는 파트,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슈 3에 될까 준용이라고 하는 거. 자, 대리인이 대리권을 남용했다는 사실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자, 이때 본인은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 해서 키워드 대리권의 남용이라고 하는 것이 있게 됩니다. 대리권 남용도 비진의 의사표시에 관한 조항을 준용하게 됩니다. 해서 비진 의사표시, 자, 첫 번째 일괄사적은 비진의 의사표시이다. 두 번째 어려웠던 것이 유효가 되는 경우도 있고 무효가 되는 경우도 있다. 이 유효가 되는 경우도 있고 무효가 되는 경우도 있다는 이 법리를 대리권 남용에도 다 준용하게 된다. 대리권 남용에도 다 준용하게 된다. 해서 볼까요? 이런 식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법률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본인이다라고 전제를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갑이 본인이 된다고 전제를 해보고, 자, 이때 대리인을이라는 것을 선임을 하게 됩니다. 해서 이 대리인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을이 병한테 매도 청약을 합니다. 이 시가가 1억짜리 부동산인데 1,000만 원에 사시오라는 청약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게 웬 떡이냐 싶어가지고 병이 을과 계약을 체결합니다. 매매 계약을 체결할 때 대리행위는 어떻게 한다고 하면 갑의 대리인 을이라고 표시하고 매도인 날에다 매수인 날에 병이라고 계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계약이 유효하게 성립하게 되면, 만약에 이 계약이 유효하게 성립하게 되면 갑은 누구한테? 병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줄 의무를 지고, 병은 누구한테? 갑에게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발생하는 법률 관계, 이걸 뭐라고 한다? 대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을이라는 사람이 대리권을 남용을 했다. 1억짜리 부동산을 왜 1,000만 원에 팔 것이며, 근데 계약금 100만 원 받아서 뭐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이 사람이 대리권을 남용을 했다라고 전제가 되게 되면은 이때는 어떻다? 본인에 대해서는 어떻다? 무효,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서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이 대리권 남용 사실을 알았거나 또는 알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누구에 대해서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 대리인의 대리권 남용, 남용, 남용 들어가면 어떻다? 유효가 될 수도 있고 무효가 될 수도 있다. 어렵습니다. 남용 들어가면 어떻다고요? 유효가 될 수 있고 무효가 될 수 있다. 자, 남용이 있을 때 상대방이 몰랐고 알 수가 없었다. 그러면 그대로 유효해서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되는 사안이고요. 유권대리가 될 테니까 이에 비해서 대리인이 대리권을 남용을 했을 때, 그리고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건 무효. 그래서 본인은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통정 허위 표시부터 끊어가 볼까요? 첫 번째 이슈, 선의 제3자 어떻다? 그 권리를 취득한다. 근데 항상 문제 구성할 때 과실이 있더라도 싸가지가 없더라도 이렇게 살짝 흔들어 줍니다. 두 번째, 선의 제3자에 포함되지 않는 거, 본인과 소익자, 본인과 제3자라고 하는 것은 선의 제3자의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다. 세 번째, 바로 은닉행위라고 하는 것이 이슈. 자, 원래 증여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하는 사안에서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자, 증여는 유효, 매매는 무효. 그래서 결국은 상대방이 그 권리를 취득을 하게 된다. 비진의 의사표시 첫 번째. 자, 비진의 의사표시에 해당한다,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명제가 나왔을 때 해당한다라는 명제가 있게 되면 거기서 이슈가 됐던 게 뭐라고요? 다른 거 아니고, 다른 거 아니고 바로 일괄사직 하나만 비진의 의사표시에 해당이 된다. 두 번째로 어려웠던 거, 비진의 의사표시, 상대방이 비진의 의사표시라는 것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라고 하면 무효가 될 테고, 몰랐고 알 수 없었으면 유효. 자, 마지막까지 계속 헷갈립니다. 세 번째, 제일 어려운 문제가 될 텐데 대리권에 남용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때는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라면 어떻다? 본인에 대해서 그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그래서 자, 이 정도가 지금 이제 무효인 법률 행위를 중심으로 보죠. 잠시 끊었다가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부터 이어서 보겠습니다.